이 합병증을 일으키는 최악의 식습관 또한 한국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음. 그 주범이 바로 나트륨입니다.
야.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당뇨는 단 거고 나트륨은 그냥 짠 거잖아요. 둘이 관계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워낙에 이제 모든 음식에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근데 이게 무슨 관계가 있는 거예요?
음. 음.
나트륨을 많이 먹는 게 당뇨를 막 이렇게 불러일으킨다는 게?
당뇨 환자에게 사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. 우리가 나트륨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경우에 혈관 안쪽에 둘러싸고 있는 혈관 내피세포를 망가뜨리고 공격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혈관 내피세포가 망가지고 나면 혈관이 딱딱해지는데 이 딱딱해진 혈관에 나트륨이 쌓이다 보니까 이 나트륨이 쌓인 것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또 혈액 내 수분이 증가하거든요. 혈액은 증가했는데 혈액이 지나가는 혈관은 딱딱해지고 굳어버리니까 혈관 내부 압력이 증가하고요. 뭐 고혈압, 동맥경화, 그리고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뇌졸중 등에 노출이 되는 겁니다.